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H그룹의 라스베가스 멤버 나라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노화가 진행되잖아요. 하지만 지금은 100세 시대이기도 하고 꼭 그게 아니더라도 늙어가면서 통증에 시달리거나 질병에 걸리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연령과 함께 재정적 능력을 갖추게 되었어도 건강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까요. 또 나이가 들기 전부터 꾸준히 건강관리를 잘 해온 분들이 젊었을 때보다도 더 즐겁고 활기찬 노후를 보내시더라고요. 그래서 질병이 생기기 전에, 아프기 전에 미리 건강을 관리하고 질병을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래서 오늘은 노화의 속도가 빨라지는 중년층 건강을 위한 맞춤 영양소를 한 포에 담은 제너레이션 50 플러스를 소개해 드리려고 제가 나름 준비를 했습니다. 세대를 의미하는 제너레이션과 50대를 의미하는 50 플러스가 합쳐진 이름의 이 제품은 50대 이상의 건강 증진을 위해 특별히 중년층 맞춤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고요. 50대 이후에 자연스럽게 결핍되는 영양소에 치중하여 제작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 제너레이션 50 플러스에는 어떤 좋은 성분들이 있는지 저와 함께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너레이션 50 플러스의 주요 성분은 마리골드꽃, 한국말로는 금잔화라고 하는데요. 이 마리골드꽃 추출물에 루테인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루테인은 눈 망막의 중심 시력을 담당하는 황반색소를 구성하는 주요 성분으로 노화로 인해 감소될 수 있는 황반색소의 밀도를 일정하게 유지시켜 주어서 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눈이 보배라는 말이 있고 몸이 열량이면 눈이 아홉 냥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그만큼 우리의 삶에 있어서 눈의 건강이 참 중요하죠. 하지만 우리 눈은 40대가 되면서 노화 현상으로 서서히 침침해져 가는데요. 요즘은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등의 영향으로 젊은 사람들도 눈과 관련한 불편을 많이들 호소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요즘은 연령을 떠나서 많은 사람들이 시력 보호 효능이 있다는 루테인을 찾고 있습니다. 이 루테인은 우리 몸에서 자체적으로 합성되지 않기 때문에 꼭 음식을 통해 보충해줘야 하는 성분이에요. 그러면 이 루테인이 우리의 몸 건강에 어떻게 작용하며 영향을 끼치게 되는지 지금부터 조금 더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루테인은 카로티노이드라는 그룹에 속하는 강력한 항산화 효능을 가지고 있으며 안구 건조증, 노안, 녹내장 예방에 탁월하고 눈의 망막인 황반에 대량으로 축적되어 우리 눈에 유해한 청색광의 빛을 걸러내고 눈의 건강한 세포를 보호하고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여기서 카로티노이드란 무엇일까요? 카로티노이드는 광합성을 돕고 자외선을 유해작용을 막는 일종의 식물 색소인데 베타카로틴과 같은 일부 카로티노이드는 동물에서는 비타민 A의 모체로서 도움을 주고 시력과도 관계가 깊습니다. 비타민 A로 전환될 수 있는 이러한 카로티노이드는 프로비타민 A라고도 불리고 있습니다. 눈의 기능은 개인차가 있겠지만 주로 20대 이후부터 서서히 노화가 진행됩니다. 이에 따라 노안, 백내장, 녹내장 증상 등의 안구질환 발생 가능성이 높아지기도 하고 또 눈은 한 번 손상되면 복구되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눈 건강을 위해서 루테인을 미리부터 잘 챙겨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너레이션 50 플러스의 부원료들로는 헤마토코쿠스 분말, 즉 미세조류에서 추출한 식물성 아스타잔틴과 오메가3, 코엔자임 Q10, 대두 배아 추출 분말, 즉 이소플라본, 홍삼 추출물인 사포닌, 그리고 비타민 C와 E가 함께 들어있습니다. 이 중에서 첫 번째로 발음이 조금 어렵기도 하고 생소한 헤마토코쿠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헤마토코쿠스는 바다와 호수, 북극 지방의 설원 등에서 서식하는 미세조류의 일종입니다. 헤마토코쿠스는 평소 갑각류의 생체 내에서 단백질과 결합한 색소 단백질 형태로 존재하다가 열이 가해지면 색소 단백질이 분해돼 고유의 색깔을 띠게 된다고 해요. 또한 이 헤마토코쿠스는 녹조류로 평상시 녹색을 띠고 있지만 열악한 주변 환경의 변화를 만날 경우 붉은색으로 변합니다. 헤마토코쿠스에는 아스타잔틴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랍스터, 게, 새우 등의 열을 가하면 붉은색으로 변하는 이유는 이 아스타잔틴 성분 때문입니다. 헤마토코쿠스에 함유된 아스타잔틴의 함량을 잠깐 다른 해산물들과 비교해서 보여드리면요.
아스타잔틴은 크릴 오일과 같은 붉은 해산물에 풍부하나 헤마토코쿠스의 단위 세포당 아스타잔틴 함량이 가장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연어에는 이 아스타잔틴의 함량이 2.6mg, 새우에는 14.9mg, 헤마토코쿠스에는 3,800mg으로서 무려 연어의 1,462배, 새우의 255배의 아스타잔틴 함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스타잔틴이 풍부한 식품으로는 새우, 게, 랍스터 등의 갑각류와 연어 등 붉은 생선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고 국화과의 일종인 메리골드, 깻잎, 브로콜리, 케일 등 녹황색 채소에도 함유되어 있지만 다시 말씀드려서 헤마토코쿠스라는 조류에 가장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요. 이건 역시 체내에서는 합성되지 않으니 반드시 식품으로 섭취해야 합니다. 아스타잔틴은 베타카로틴과 비슷한 항산화 물질입니다. 주로 갑각류 등의 껍질과 새의 깃털 등 붉어 보이도록 만드는 카로티노이드인데요. 아스타잔틴의 항산화력은 비타민C의 65배, 비타민 E의 14배, 베타카로틴의 40배이면서 활성산소와 싸우는 능력은 비타민C의 6000배, 비타민 E의 550배, 베타카로틴의 40배가 넘습니다. 아스타잔틴은 항산화 작용을 통해 체내에서 생성되는 유해 물질을 제거해 혈관을 보호하고 미세혈관 순환을 증가시켜줍니다. 특히 망막의 혈류를 개선하고 눈의 혈액 및 영양성분 공급을 원활하게 해 근육이 이완되면서 눈 피로도가 개선됩니다. 실제로 꾸준히 6mg씩 아스타잔틴을 섭취한 사람은 안구 피로도가 54% 이상 개선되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노안이 오는 이유는 약해진 눈 근육이 원인인데요. 이 헤마토코쿠스 안에 있는 아스타잔틴 성분이 늘어진 눈의 근육을 강화해 이완 속도를 높임으로써 노안을 늦추기도 하며 뇌혈관 속 염증 물질과 활성산소를 없애줍니다. 즉 아스타잔틴은 눈 속 염증을 제거하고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여 눈에 좋은 음식일 뿐만이 아니라 뇌혈관의 염증 물질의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치매와 중풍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녹색을 띠는 미세조류들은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아스타잔틴을 생성하는데 이 아스타잔틴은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항산화제로서 눈의 혈류량을 개선해 망막에 혈액을 공급합니다. 수많은 혈관이 있는 우리 눈은 나쁜 성분을 차단하는 장벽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항산화 성분은 이 장벽을 통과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아스타잔틴은 이 장벽을 뚫어 망막에 영양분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아스타잔틴은 망막 속에서 영양을 공급하고 활성산소를 제거하며 항염작용을 해줌으로써 시력 저하를 막고 시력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그 결과 눈 피로도도 감소되며 초점 조절 능력 또한 원활해지니 눈이 침침하신 어르신들, 스마트폰 사용이 많은 학생들과 많은 현대인들에게 정말 꼭 필요한 항산화제입니다. 또 이 아스타잔틴은 뇌와 신경계에도 항산화 성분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효과가 있습니다. 그럼으로 인해 고혈압을 감소시켜주고 중성지방 조절에도 도움을 주니 심혈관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아스타잔틴은 또한 루테인, 지아잔틴과 유사한 항산화제로 백내장의 위험을 줄여줍니다. 안구 건강을 지켜주면서 자외선 차단 효과가 강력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요즘 젊은 사람들에게도 흔한 황반 변성 등 노인성 안구 질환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안구 건조증 등 노화로 인한 안구 질환을 예방하는 데에도 아스타잔틴이 효과가 있어요. 체내 지질과 유리기를 효과적으로 없애고 세포가 산화하지 않도록 막아줌으로써 피부의 노화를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헤모토코쿠스는 흡수되기 어려운 지용성 항산화제입니다. 제너레이션 50 플러스에는 이렇게 눈 건강을 관여하면서 항산화 작용을 해주어 우리 몸을 이롭게 만드는 헤모토코쿠스, 루테인, 지아잔틴이 모두 함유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루테인은 시력을 담당하는 안구 주변 부위고 아스타잔틴은 망막의 중심에 있는 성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진정한 안구 건강을 위해서는 루테인과 아스타잔틴을 모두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조금 시간이 많이 지나갔지만 그 다음으로 헤마토코쿠스에서 추출한 식물성 오메가3에 대해서 그냥 넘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도 잠깐만 효능을 알아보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메가3는 세포벽을 보호해주며 두뇌의 구성 성분이기도 하고 염증 감소에 도움을 주고 심장 질환에도 도움이 되고 당뇨에도 도움이 되며 콜레스테롤을 개선해주며 혈압 조절에도 도움이 됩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의 개선에도 탁월하고 인지력 감퇴에도 도움이 됩니다. 자, 이제 제너레이션 50 플러스에 함유된 대두 추출물인 이소플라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소플라본은 콩에 많이 들어있는 단백질 중에 하나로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유사한 기능을 합니다. 콩에서도 특히 대두의 콩눈에 많이 들어있는 피토케미컬이고요. 이소플라본은 부작용 없이 에스트로겐을 대체할 수 있는 성분으로 두통과 가슴 통증, 경련 등의 생리전 증후군과 월경 증후군 증상의 개선에 효과가 있으며 우울증, 골다공증, 얼굴이 붉어지는 안면 홍조 증세 등 여성 호르몬이 부족하여 나타날 수 있는 갱년기 증세를 완화시켜줍니다. 심장병, 고혈압, 동맥경화증 등을 예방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고 LDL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을 감소시켜주고 HDL 콜레스테롤을 증가시켜주면서 심장마비와 뇌졸중 등의 위험을 감소시켜주는 효능을 가지고 있고 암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뼈의 미네랄 밀도를 높여 폐경 후 골다공증 위험의 감소를 도와주고 기억력과 사고 과정의 향상 효능이 있습니다. 이소플라본은 에스트로겐과 비슷한 구조로 되어 있고 체내 흡수율을 높이며 에스트로겐 수용체와 결합하여 그 작용을 활성화시킵니다. 유방암 등 부작용을 유발하는 에스트로겐 요법과 비교하여 부작용이 없으므로 에스트로겐을 대체할 수 있는 성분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소플라본의 섭취량이 낮은 사람에 비해 높은 사람의 경우 유방암에 걸릴 확률이 41%나 낮은 것으로 보고되어 있습니다. 미국 식품의약국에서는 이소플라본을 하루에 25mg 이상 섭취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코큐텐은 세포의 에너지를 내는 영양소인데요. 이 코큐텐은 우리 몸에서 생성이 된다고 합니다. 우리 몸에서 생성되고 저장되는 영양소라면 그만큼 우리 몸에서 중요한 영양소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문제는 우리가 40대가 되면서부터 우리 몸에서 코큐텐의 생성이 2분의 1, 3분의 1로 점점 줄어든다는 것이죠.
코큐텐의 효능을 보면 심부전 치료에 도움을 주고 피부의 젊음 유지에 도움을 주고 편두통을 줄일 수 있고 근육 기능 도움으로 운동 기능을 향상시키고 인슐린 대사에 관여하여 당뇨에 도움을 주고 폐를 보호하고 항산화, 항노화 영양소이면서 특히 심장에 이로운 역할을 합니다. 사포닌의 효능은, 사포닌은 다들 아시는 바와 같이 인삼과 홍삼의 가장 중요한 성분 중 하나인데요. 사포닌의 가장 큰 효능은 활발한 두뇌 활동으로 학습 기능 개선과 기억력 감퇴 개선에 도움을 주고 노폐물 제거 능력이 있어서 혈압을 깨끗하게 해주고 혈압 안정과 심장 기능 강화에 도움을 주고 면역력을 향상시키고 노화 방지, 스트레스 억제에 도움을 주고 알코올 해독에 도움을 주고 항염증 작용을 합니다. 주 원료인 루테인 성분을 비롯하여 부원료에 함유된 지용성 영양소 헤마토코쿠스의 아스타잔틴과 오메가3, 이소플라본, 코엔자임 Q10, 사포닌, 비타민 E가 액상 형태가 아닌 분말 형태로 되어 있는 게 제너레이션 50 플러스만의 차별화된 특징이고, 또한 이렇게 우리에게 중요한 영양소들인 루테인, 헤마토코쿠스, 아스타잔틴, 오메가3, 이소플라본, 코큐텐, 사포닌이 한 포 안에 모두 담겨 있어요. 중요한 점은 이 성분들은 모두 지용성이라는 것인데요. 지용성 영양소는 우리가 40대가 지나면 흡수율이 50%로 30%로 몸 환경에 따라서는 그보다 더 떨어질 수도 있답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것이 바로 흡수율이죠. 내 몸에 들어가서 얼마나 흡수되어 일을 하느냐가 중요하겠죠. 몸에 필요해서 먹었는데 흡수가 되지 않는다면 그대로 배출되어 버리는 것인데요. 그런 면에서 독일 PM 주스는 NTC 영양 전달 개념 공법 기술력으로 영양소가 필요한 순간에 필요한 곳으로 세포의 안과 밖으로 정확하게 바로 흡수되기 때문에 흡수율에 있어서는 이미 많은 분들이 인정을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뿐만 아니라 일반적으로 흡수가 잘 안 되는 지용성 영양소들을 수용성화하여 인체 내에 흡수를 용이하게 하는 PM 인터내셔널만의 독보적인 마이크로솔브 기술력이 이 제너레이션 50 플러스 제품에도 역시 들어가 있습니다.
모두들 아시는 바와 같이 눈, 혈관, 심장, 뇌 등 우리 몸의 모든 장기들이 25세 이후부터는 노화가 진행되는데요. 서서히 진행이 되다가 40대쯤이 되면서부터 슬슬 우리 몸에서 안 좋은 신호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중년층들은 이 제너레이션 50 플러스를 꾸준히 섭취해 주시면 노화된 눈 건강을 지킬 수 있으며 혈관 질환, 심장 질환, 뇌 질환, 당뇨, 콜레스테롤 등의 질병을 예방하는 데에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제너레이션 50 플러스는 파워 칵테일에 함유되어 있는 종합적인 영양소와 더불어 시너지를 높일 수 있는 영양소를 선별하여 제공하기 때문에 제너레이션 50 플러스를 섭취할 때에는 파워 칵테일과 함께 섭취하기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하루 섭취 권장량은 하루 두 포를 파워 칵테일 한 포와 함께 매일 아침 공복에 마시는 걸로 권장하고 있고요. 섭취 방법은 제너레이션 두 포와 파워 칵테일 한 포를 한 컵에 담아서 물의 양을 약 360ml 정도 넣고 잘 섞어서 마시면 됩니다. 파워 칵테일이 진한 오렌지 향인데 거기에 제너레이션 50 플러스를 더해주면 더욱 고소하고 부드러워진 오렌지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너레이션 50 플러스 이 제품은 꼭 50세 이상만 먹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건강관리를 위해 필요한 영양소를 미리 섭취해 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제가 준비한 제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